하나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부터 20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부터 20절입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예전에는 수돗물이 없을 때는 동네마다 우물이 있죠. 그래서 저희 외갓집에도 그 마당 한가운데 우물이 있었는데, 그 우물을 이제 계속 퍼 마시다가 우물 청소를 하는 때가 있어요. 그때는 어느 때냐면 그냥 우물 안에 있는 모든 물을 있는 데까지 끝까지 다 퍼내는 거예요. 그리고 버려요. 그러고 나서 이제 샘물이 올라오죠. 그러면 이제 가라앉았던 찌꺼기도 없어지고 또 이물질도 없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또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이제 있게 되는 거죠. 우리 마음도 새롭게 하려면은, 우리 마음속에 복음이 충만하려면은 우리도 계속 복음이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하는 그 생각이 있어야만 복음의 깊이가 점점 점점 더 날마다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 안 하면 깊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대강 생각하고 그냥 대강 덮어두면 거기까지밖에 모르죠. 하지만 복음은 그 깊이와 그 넓이와 그 규모가 사람이 짐작할 수가 없을 만큼 크고 넓고 오묘한 게 바로 복음의 진리인 겁니다. 내가 다 알았다고 생각했는데 다 안 게 아니고요. 아, 이 정도면 됐다고 생각했는데 그 정도 갖고 되는 게 아니고요. 이 복음은 날마다 생각하고 묵상하고 마음에 그것을 심고 묵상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지혜를 주시고 또 그 지혜는 그냥 나만 아는 지혜가 아니라 남에게도 참 유익한 그런 지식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되는 거죠. 나만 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살리게 됩니다.
이 복음은 능력입니다. 어떤 능력이냐면 첫째는 구원의 능력이고요. 이 복음은 둘째는 무슨 능력이냐면 사람을 온전케 하는 능력입니다.
아멘.
그 우리 인격은 어느 때 정말 주님을 닮아갈 수 있냐 하면 자꾸 복음을 생각하고 십자가를 붙들 때에만 우리가 주님을 닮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십자가를 안 붙들면 우리 인격이 하나님을 닮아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십자가대로 안 하니까요. 우리는 왜 예수님을 믿었냐 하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과 함께 나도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난 그것을 붙들고 우리가 예수 믿고 예배하고 전도하려고 우리가 구원받은 겁니다.
아멘.
그냥 필요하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억지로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너무 필요해서 꼭 필요해서 이거 아니면 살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복음의 비밀을 알게 하신 겁니다.
아멘.
그래서 구원받게 하신 것이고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점점 더 신앙이 성숙해져 갖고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고요. 주님의 사랑을 본보일 수 있는 자로 이 세상 가운데 빛으로 두셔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부끄럽지 않은 존재가 되게 하시려고 우리들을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말씀이 말하는 바가 뭡니까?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이거 사람들이 아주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그럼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가 무슨 교회인가? 이거를 사람들이 깊이 생각 안 하고 맞아. 교회는 그냥 든든하면 돼. 교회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든든하다고 말하죠? 돈이 많으면 든든하고요. 유명한 사람 많으면 든든하고요. 건물 크게 지어놓으면 든든하고요. 그게 든든한 교회인가요? 예수님은 교회가 든든하다는 말씀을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크든지 작든지 그 규모가 문제가 아니라 성도가 많든지 적든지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하는 그 주님이 원하시는 그 교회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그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이기를 하나님 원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럼 우리는 날마다 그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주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주님이 내가 주님을 아는 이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해서 내가 다른 걸 다 배설물같이 버리고 주님, 나 주님 복음만 생각하고 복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아멘.
그 결단을 날마다 하는 거예요.
바울은 정말 유대인 중에서도 바리새인이었었잖아요. 그죠? 근데 그냥 사무치게 자기가 율법에 매여갖고 정말 피도 눈물도 없이 정죄하고 그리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위해서 갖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던 그 바리새파 중에서 해방되어서 이 복음의 진리의 자유에 이른 것을 너무나 가슴속이 깊이 생각했기 때문에 내가 복음 외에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것을 알지 아니하기로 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나는 복음만 생각한다 이거예요. 정말 복음을 깊이 생각하는 교회가 되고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에 교회가 음부의 권세를 이기게 될 것입니다.
아멘.
교회가 얼마나 위태위태합니까? 교회는 사실은 인간적으로 따지면은, 세상적으로 따지면, 사회 어떤 구성 무슨 집단으로 따지면 교회만큼 불안한 데도 없어요. 사실. 교회 공통점이 뭐가 있어요? 뭐 취향이 비슷합니까? 무슨 계모임 같이 뭐 수준이 비슷합니까? 연령이 비슷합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근데 교회가 하나 되는 힘은 세상적인 걸로는 교회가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오직 믿음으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모든 것을 다 뛰어넘는 겁니다. 연령도 뛰어넘고요. 배경도 뛰어넘고요. 지식 수준도 뛰어넘고요. 빈부격차도 뛰어넘고요. 모든 것을 초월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온전히 한 몸이 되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아멘.
뭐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사람들이 야, 교회는 어떤 사람이 오면 좋을까요? 뭐 어떤 사람이 그러죠. 뭐 훌륭한 사람이 오면 좋다고 말하죠. 부자가 오면 좋다고 말하죠. 뭐 똑똑한 사람이 있으면 좋다고 말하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런 교회 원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모든 사람이 차별이 없이 와서 은혜 받기를 원하고 한 몸이 되게 하나님 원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겁니다.
아멘.
그 사랑이라는 말, 예수 안에 있는 그 사랑은 모든 것을 다 극복하게 만듭니다. 사람들이 시험이 드는데 왜 시험이 듭니까? 예수님은 시험을 이기라고 말씀하시는데 왜 사람들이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자꾸만 시험에 들고 시험을 통해서 자꾸만 마귀의 종로를 타고 죄의 종로를 타고 그러면서 자꾸만 교회가 자꾸만 흔들흔들합니까? 주님이 세우신 교회는 어떤 문제도 이기는 교회입니다.
우리 성은교회가 지금까지는 잘 버텨왔어요. 다른 말 안 하고요. 다른 일 안 하고요. 교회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 와봤지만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은교회를 지켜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 성은교회를 모델로 삼기를 원합니다.
아멘.
올바르게 딱 세우셔서 교회는 이런 곳이다. 교회는 이런 일을 해야 된다. 이것을 온 세상에 온 교회에 보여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 성은교회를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300명 제자 세울 꿈을 갖고 함께 기도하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19절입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땅에 있는 내가 지금 내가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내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근데 이 말씀을 왜 주시냐 하면 베드로가 무슨 고백 뒤에 이 말씀을 주셨냐면 주님이 그리스도라는 그 고백 뒤에 주신 하나님의 그 복입니다.
아멘.
천국 열쇠를 네게 주겠다는 거예요. 그럼 천국 열쇠가 어떤 열쇠죠? 뭐 금으로 만든 열쇠일까요? 만능 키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천국 열쇠는 주님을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믿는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예수 이름이 바로 천국 열쇠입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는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하나님이 완전히 그냥 기뻐하셔서 응답하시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것이 그냥 내 생각만 아니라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으면 하나님도 내 생각을 아시고 함께 역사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무언가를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친히 이루시기 위하여 땅에 있는 것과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로 엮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뜻입니다.
아멘.
어떤 때는 심지어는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를 함께 역사하셔서 어떤 때는 선과 악을 함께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루신다는 뜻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지혜는 완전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도 완전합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되어지는 환경을 보고 되어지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어떤 때는 일을 안 하시냐, 어떤 때는 일을 잘못하시냐 등등 별소리를 다 하죠. 하나님은 일을 안 하시는 하나님도 아니고요. 일을 잊어버리고 미루시는 분도 아니고요. 일을 잘 못하시는 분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항상 완전하셔서 모든 일을 자기의 결정대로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믿음을 갖고 세상을 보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갖고 교회도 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작은 교회는 큰 교회를 보고 아유, 교회만 컸지 내용이 없어, 이렇게 말합니다. 큰 교회는 작은 교회 보고 뭐라냐면 무슨 문제가 있으니 저렇게 부흥을 못하고 조그만 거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정말 그게 맞을까요? 그거는 복음이 아닙니다. 우리는 교회가 온전히 주님의 주권에 달린 것을 믿는 겁니다. 어떤 때는 교회가 문제가 많아 보이는 교회가 있을지라도 그 교회는 역시 주님의 주권 안에 있는 겁니다. 그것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걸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원교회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 성원교회도 하나님 300명 제자 세울 비전을 주셨습니다. 환경적으로 보면 이게 어느 세월에 될까, 내년에 될까, 내후년에 될까, 우리는 그건 알 수 없지만은 하여간에 우리가 그 뜻을 붙잡았으니까 그 일이 이루어지기까지 뭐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뭐 그것이 시간표가 조금 뒤로 물려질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천국 열쇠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시고 20절에 보니까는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왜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고백하게 하시고 왜 아직 그것을 알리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아직은 이 제자들이 알고 있는 고백은 베드로가 잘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고백은 잘했지만은 21절에 보면은 21절, 22절, 23절, 아니, 23절 보면 베드로와 주님의 그 대화를 통해서 베드로가 고백은 했지만 베드로가 자기가 고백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그 뜻을 완전히 100% 깨닫지 못하는 것을 반증으로 보여주고 있죠. 만약에 이게 완전히 깨달았더라면 주님이 죽고 제3일 만에 살아나신다 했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반대해야 됐을까요? 아니죠. 그것을 받아들이고 마음은 아프지만은 그것을 번복하지는 않았겠죠. 부정하지는 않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도 지금 알고 있는 우리가 그리스도라는 이 뜻이 점점 더 깊어지고 명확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성령 충만함을 받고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해서 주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않은 초대교회처럼 우리 성은교회도 같은 일을 하고 같은 응답을 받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